자, 중학교 삼 학년 비상김 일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Welcome to All About Teens. 자, 환영합니다. All About Teens라는 건 이제 고유 명사겠죠. <clears throat> 쇼 프로그램 이름 같아, 그지? 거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닥터 카터이고요. 오늘 we are going to talk. 우리는 뭐 할 예정입니까?
말할
이야기 나눌 예정이야, 그지? About 품사 뭐죠?
전치사.
그렇기 때문에 뒤에 누가 왔어?
동명사. 아, ing.
ing, 어, 동명사 ing. 맞아, 동명사야. Using good communication skills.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to부정사의
네. 부사적.
부사적 용법이죠, 그죠? 우리는 are going to talk, 말할 예정입니다. 뭐랑 똑같아요? 말할 겁니다. About 뭐뭐에 대하여서 사용하는 것, 좋은 의사소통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 나눌 예정입니다.
는 것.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more effectively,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위해서.
맞아요? 여기 있는 we가 ourselves겠죠. 자, let's start. 시작해 봅시다. With our first clip about Brian. 우리의 첫 번째 클립은 짧은 영상이죠. 그죠? 누구에 대한?
네.
브라이언에 대한. 자, when he tries to talk to his brother, he always ends up arguing with his brother인데. 자, try 다음에 지금처럼 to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려고.
하려고 하려고 노력하다야. 자, 자, 써라, 써, 쓰자. Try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면 하려고 노력하다. 자, 그는 말하려고 노력할 때, 그의 뭐 형 또는 남동생이 말하려고 노력할 때, he always, always는 무슨 부사?
빈도.
빈도 부사는 빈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빈도는 얼마나 자주에 해당하는 표현이겠죠. 그래서 일반 동사보다는 이렇게 앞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end up ing. 자, 뜻 뭡니까? end up ing.
결국 뭐뭐 하다.
어, end up 동명사 하면 결국 ing 하게 되다. 결국 다투게 됩니다. 그의 형제와. 자, let's find out. Let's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뭐뭐 하자겠죠. 한번 찾아보자. The reason why he has this problem. 자, 이때서 reason이 선행사고 why가 관계
사
관계 부사는 뒷문장 구조가 어떻다 그랬죠?
완전.
완전합니다. He has this problem. 주동목까지 문장 구조가 완전해야 돼, 그지?
완전.
자, reason하고 why 둘 중에 하나 생략 가능하죠? Why 뭘로 바꿉니까? 전치사 플러스 which로 바꾼다고 바꿀 수 있다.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여기서는? Why는 고정이 앞에 선행사가 무조건 the reason이기 때문에 뭐예요?
오.
For
그렇죠.
which로 바꿀 수 있겠죠? 됐습니까? For which에서 which만 남겨놓고 for 뒤로 보내도 돼. 그거 알죠? 바꾸는 거. 자, you lost. 너는 잃어버렸어. 나의 이어폰을. 오케이, 내 이어폰 또 잃어버렸어. Why are you? 너 왜 이렇게 부주의하니? 라고 물어본대요. 자, 브라이언은 is starting. 이때 ing는 뭐뭐 하? 는 것이야?
아니요.
는 중이라는 얘는 현재 분사입니다.
중.
형용사예요. 자, 브라이언은 시작하는 중입니다. 문장을 뭘로? With you로 시작하고 있대. 투부정사의 부사하기 위해서, 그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you로 문장을 시작하고 있대요.
예.
Instead, 뭐 instead.
대신에.
대신에 he should use, 그는 사용해야 합니다. The I message라는 걸 사용해야 된대요. 이게 뭐냐면 starting with I can help him focus on what he feels or thinks rather than point the finger at her brother. His brother. 길긴 한데 천천히 쪼개보자. 이때 starting은 뭐예요? 동사 원형의 ing를 뭘로 바꾼? 명사로 바꾼 동명사입니다. 맞아? 시작하 는 것 with I 뭘로?
멤버. 아이로.
I로 시작하는 것은 can help 뭐 할 수 있다?
도울 수 있다.
목적어를 focus on하게 도울 수 있는 거죠. 이때 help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뭐도 가능? to부정사를 써도 문장 동일. To focus on 써도 돼.
네.
그 다음 what 얘는 관계
명사.
관계대명사 what이니까 뭐뭐
이거.
하는 것. 자, he feels all things 뭐 하는 것? 그가
느끼거나 생각하는
느끼거나 생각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수 있대.
거.
오히려 뭐보다 더 rather than point the finger at his brother.
비난은
뭐 하기보다는
그의 동생을 비난하는 것보다
어, 그의 남동생을 뭐 하기보다는, 지적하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출 수 있다는 뜻이겠죠.
지적 비난.
여기 지금 rather than 다음 포인트 동사 원형 나왔지. 누구랑 병렬이야? <clears throat> Focus on 하기보다는 이거 이제 이거 이거 하기보다는 focus on 하는 거니까 뭐예요?
포커스.
Focus하고 포인트가 병렬이다. 만약에 이 자리가 to focus on으로 바뀌었으면 여기도 to point out으로 바뀌어야 돼. 됐어요? 자, I'm really upset. 나 진짜 화났어. 왜냐면 나의 가장 좋아하는 이어폰을 잃어버렸거든. 자, next to, next is Kelly. 다음번 동영상은 이제 켈리라는 여자인데요. 자, she's trying. 마찬가지야. to 부정사니까 뭐야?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가끔 가다가 선생님 여기 ing니까 뭐뭐를 시도하다 아니 아니야. 뒤에 거 말하는 거야. 얘는 be 플러스 ing가 진행형이잖아, 그지? 그리고 얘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죠, 그죠? 자, 그녀는 <clears throat> 말하려고 노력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야겠지. 누구한테?
그래.
그녀의 엄마에게. 그러나 그녀는 is busy preparing to go to work. 얘도 하나 쓰자. Be busy ing 뭡니까?
뭐뭐 하느라 바쁘다.
어, ing 하느라 바쁘다. 됐어요? 그녀는 is busy preparing 뭐 하느라 바쁘대?
준비하느라.
준비하느라 바쁘대. 뭐 할 준비?
일, 일,
Go to work. 일하러 갈, 직장 갈 준비하느라 바쁘대. 그죠? She 누굽니까?
그, 어, 엄마.
엄마죠. Let's have a look. 자, let's have a look. 한번 살펴봅시다. Hey, hey mom, 엄마. Could I talk to you about something? 엄마한테 뭐 좀 말해도 돼요? 켈리는 need to find 뭐래요?
찾아야 합니다.
어, need to 하면 뭐뭐 해야만 한다는 거 같은 뜻이니까 찾아야만 합니다. Right time to 부정사의 형용사. 이때 right의 뜻은 어, 적절한 적절한 시간을 찾아야 돼.
모르는?
말할 그녀의 엄마에게. 아마도 켈리의 엄마는 원했을 거래요. 뭐 하기를? to부정사 하기를. 누구 때문에? Want 때문에. To what Kelly was going to say. 자, 이때 what은 무슨 what이에요?
의문사.
의문사야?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뭐 아닌가?
해봐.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마도 켈리의 엄마는 원했을 거야. 듣기를 원했을 거야. 그치? 켈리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야? 그렇게 해도 되고 켈리가 말하려는 것이라고 해도 되고, 알겠죠? 자, 말 나온 김에 하면 <clears throat> 의문사 what하고 관계대명사 what하고 형태로 구분 가능, 불가능?
불가능.
둘 다 앞에 명사 없을 거고 뒷문장 구조 불완전할 거거든. 그래서 말을 넣어서, 넣어서 해석해 보라 그랬습니까? 대부분 둘 다 해석됩니다. 그런데 특정한 하나만 넣었을 때 해석되는 애들이 반드시 존재한다고, 알겠지? 그러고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나 she didn't have, 그녀는 가지고 있지 않아. 어떤 시간?
충분한.
충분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때 enough는 형용사겠죠. 뭐 할?
말할.
말할 형용사지, 그지? 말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잖아, 그녀의 딸과. 켈리는 should pick 뭐 해야 된대요? 골라야만 합니다. Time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에요? 관계부사 들어간 시간이죠.
네.
맞아? 그녀의 엄마가 is ready to listen 뭐 할?
들을 준비.
들을 준비가 된 시간이야. 문장 구조?
음.
완전하네, 그죠? 저 when은 뭘로 바꿉니까?
At which.
At, at the time이니까, 그지? At which 됐습니까? 아. 아, hey mom, could I talk to you about something? 뭔가 말 좀 해도 되나요? 어, 물론이지. 자, 지금 선생님 문법 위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내용 정리도 따로 해놔야 돼, 지민아. 알겠지? 내용 자체가 크게 바뀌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좋은 대화를 위해서 뭘 하라 그랬지? 첫 번째 뭐 하라 그랬어?
아이 아이메시지.
아이메시지 쓰라 그랬지. 지민은요 이거 하라 그랬잖아, 그지? 두 번째는 적절한 시간을 찾아라. 알겠습니까? 넘어가자. <clears throat> 본문 삼 갑니다. Now. 자, 이제 let's take a look at, take a look at 살펴보다. 아까 have a, have a, have a look이랑 똑같은 뜻이겠죠, 그죠? 우리의 마지막 영상을 한번 살펴봅시다. Anna and Julie 몇 명?
두 명.
그러니까 동사가 아, 복수 형태죠, 그죠? Best friends인데 근데 애나는 종종 상처 입힙니다. 줄리의 감정에. Don't put your bag on my desk. 아이씨, 네 가방 내 책상에 놓지 마. 이렇게 말한 거잖아, 그지? 그랬더니 줄리는 probably 아마도 felt 느꼈을 겁니다. 뭐를요?
불편한.
Uncomfortable 느꼈을 건데 felt 몇 형식 동사입니까?
이형식 동사지, 그지? 그러니까 뒤에 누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거야, 바로 올 때. 왜냐하면 에라는 made 만들었거든. demand 요구를 만들었거든. 자, 근데 그 다음에 using the word don't 저거 뭔데?
don't라는 don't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사용해서 해석 잘했고, 자, 이 using은 뭐냐면 분사구문이에요. 뭐뭐를 사용해서. 원래 뭐였어, 분사구문은? 접속사 절이었지, 그지? 그래서 접속사 날리고 주어 주어 똑같으면 주어 날리고 동사 원형 바꿔서 ing 바꾼 게 되잖아. 그럼 우리는 뭘 찾아야겠어요?
주어.
접속사 절을 찾아봐야겠죠. 해보자. 뭐뭐 하면서니까 동시동작이지, 맞아? 뭐 쓰면 되겠어? While이나 as 쓰면 되겠죠. 주어가 사라졌다는 건 동일한 대상이니까 에라겠네, 맞아? 그러면 바꿀 때 뭘로 바꿔야 돼?
She.
She. 그 다음에 과거형이네?
네.
그럼 쟤도 뭐가 되겠어요?
Used.
Used. 뒤에는 똑같이. 이걸 보고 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분사구문 전체의 품사는 주절 전체를 수식하고 있으니까 부사.
부사.
됐어요? 자, 사람들은 단순히 don't like 싫어한대요. Taking orders 뭐 하는 것을?
명령받는.
받는 걸 싫어하는데 like 뒤에는 taking도 되고 to부정사도 동일한 뜻이다, 그지? 에라는 should try to, try to 많이 나오네. 노력해야 됩니다. 사용하려고 단어 such as 같은 거, such as 뭐랑 같은 뜻? Like 같은 거. Can, could, or please 같은 말을 써주면 좋겠다. 명령하지 말고. Then 그렇다면 what she says까지 will sound가 동사죠. 이때 what은 명확하게 누굽니까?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입니다. 왜냐면 의문사로서는 해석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지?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 그녀가 말하는 것은 will sound like 들릴 거래.
는 것.
마찬가지야. sound like 몇 형식 동사?
이형식.
이형식 동사인데 뒤에 like가 등장했죠. 그러면 뒤에 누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 전치사가 하나 들어갔으니까. 자, a request rather than a demand. 요구 대신에 요청이 된다. 두 개 차이 알아? 요구는 말 그대로 명령 같은 거고 요청은 부탁이라고 보시면 돼요. Rather than 이것보다는 request처럼 들릴 거다. 자, could you put your bag? 너의 가방을 on your desk 좀 해줄래? As we saw, 이때 as는
뭐처럼.
처럼. 접속사일 때 as는 뜻이 세 개야. 뭐뭐 할 때, 뭐뭐 때문에, 뭐뭐처럼.
때. 같, 처럼.
자, 우리가 본 것처럼 in the video clips에서 본 것처럼 in a small change in the way we express ourselves까지 묶어야 되겠죠. 까지가 문장 전체의 주어고 can solve, even prevent가 문장 전체의 동사입니다. 맞아? 그럼 봐봐. The way하고 요 사이에 뭔가 생략된 게 있겠죠. 뭐가 생략됐을까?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됐을까, 지민아?
How는 원래
How가 생략이 됐겠지. 왜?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생략해야 되니까.
원래
맞아요?
네.
그럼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도 돼?
How
How가 남아있고 the way가 빠져도 돼. 그지? 그래서 we express 문장 구조 보자. 우리가 표현한데 우리 자신의 문장 구조 완전하네요.
완전
그리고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이니까 재귀대명사로 바꿔놨대, 그치? 자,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의 작은 변화가 can solve 뭐 할 수 있다?
풀
해결할 수 있고 풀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예방할 수도 있대요. Communication problem을 예방할 수도 있대요. Let's 뭐 해보자. Keep these tips in mind. 자, 이 팁들을, 꿀팁들을 in mind 한번 해보자. Keep in mind가 뭐예요?
명심하다.
명심해보자. 여기서 말한 these tips 뭐였어?
이 그 아이메시지 그 아 그리고 무슨 디맨
iMessage, right time to talk, can, could, please.
아 네.
세 개. 내용 끝났어. 필기 다 했어.
네.
끝.